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정말 지독하게 덥네요. 저는 더위를 많이 타서 요즘 축축 처지고 참 힘듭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또 맛있는 술로 활기를 찾아야겠죠. 오늘은 시원하면서 만들기도 편하고 여러 명이서 나눠 마시기도 좋은 펀치를 4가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낮술인 만큼 좋아하는 안주도 간단히 곁들이도록 할게요. 바로 하나씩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는 스파클링 와인과 파인애플 주스 그리고 오렌지 주스를 섞어서 만들어 볼 건데요. 대용량으로 만든 미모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스랑 섞을 거라 스파클링 와인은 저렴한 걸로 한 병 준비했고 비율은 와인과 주스를 동량으로 할게요. 피처 가져와서 얼음을 가득 채워줍니다. 일단 주스부터 넣고 와인은 마지막에 넣을게요. 오렌지 주스 250ml, 파인애플 주스 250ml 넣고 마지막으로 스파클링 와인 콸콸 부어줍니다. 가볍게 섞으면 간단히 완성이에요. 맛은 사실 그다지 특별할 것은 없습니다. 스파클링 와인에 주스 섞은 달달하고 무난한 맛이에요. 특징이라면 원래도 알코올량이 거의 없는데 주스까지 들어가서 정말 음료수 같다는 점. 저는 파인애플을 좋아해서 이번에는 파인애플 주스를 넣었는데 예전에 사과 주스 넣고도 만들어봤는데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취향에 따라 과일을 같이 넣어도 좋을 것 같고 요즘 복숭아가 철이니까 천도복숭아 넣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희는 여기에 치즈 듬뿍 뿌린 오일 파스타를 곁들여서 한잔 했습니다. 다음은 콰이페랑 캄파리에 자몽을 더해서 한 잔 만들어 볼 건데요. 여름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이미 검증된 절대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죠. 들어가는 술 두 가지가 색도 예뻐서 예쁜 술을 만들고 싶다면 딱일 것 같습니다. 바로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캄파리부터 먼저 넣고 그 위로 얼음 채워줄게요. 피처에 캄파리 60ml 넣고 얼음을 가득 채워줍니다. 이어서 콰이페 60ml, 자몽즙 120ml, 라임즙 30ml까지 넣고 토닉워터로 쭉 채워줍니다. 색이 너무 예쁘지만 마시기 위해서는 섞어줘야겠죠. 바스푼으로 아래부터 잘 섞어줍니다.
안주로는 이렇게 멜론과 하몽을 준비했는데 칵테일도 예쁘고 안주까지 이렇게 준비했더니 진짜 어디 분위기 좋은 가게에 놀러가서 한잔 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캄파리랑 콰이페 자체가 맛이 산뜻하기도 하고 자몽즙이랑 토닉워터가 들어가서 너무 달지도 않고 가볍게 마시기 딱 좋았어요. 색도 예뻐서 집에 누구 놀러올 때 준비해두면 반응도 좋고 무엇보다 사진 찍고 기분 내면서 놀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준비한 안주와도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다음은 알코올과 동시에 비타민 섭취까지 놓치지 않도록 레몬 가득 넣고 상큼하게 한 잔 만들어 볼게요. 저는 리몬첼로에 레몬을 넣고 여기에 레모네이드까지 넣어서 만들었는데 너무 시큼한 게 싫은 분들은 레몬을 좀 줄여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처 가져와서 얼음을 가득 채워줍니다. 리몬첼로 60ml, 바카디 모히토 60ml, 레몬즙 60ml 넣은 다음 레모네이드로 쭉 채워줍니다. 가볍게 섞은 다음 잔에 부어서 완성했어요. 레몬을 꽤 넣었다고 생각했는데 엄청 시큼하진 않더라고요. 저는 신맛을 좋아해서 오히려 레몬즙을 더 넣어도 좋았을 것 같아요. 맛은 모히또와 레모네이드의 중간 같은 느낌? 완전 여름 느낌 나는 맛이고 저희는 간단히 과자랑 같이 먹었는데 샌드위치나 빵이랑 같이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바카디 모히또 좋아하는 분들은 리몬첼로를 빼고 라임즙을 듬뿍 넣어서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사과와 민트를 넣고 보드카를 섞어서 만들어 볼게요. 원래는 오이를 넣고 싶었는데 장보다가 제가 오이를 깜빡했더라고요. 마침 집에 사과가 있어서 사과를 대신 넣어봤어요. 피처에 적당한 크기로 자른 사과와 민트, 라임즙 60ml 넣고 muddling합니다. 설탕이나 시럽을 넣을까 하다가 그냥 깔끔하게 마시고 싶어서 생략했어요. 달달하게 만들고 싶은 분들은 살짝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Muddling 다 했으면 얼음 채우고 나머지 재료를 넣어줄게요. 보드카 60ml 넣고 분다버그 레몬 라임으로 쭉 채워줍니다. 가볍게 섞으면 완성이에요.
분다버그 레몬 라임 맛을 드셔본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생각보다 레모네이드나 라임에이드 같은 느낌보다는 알싸한 향신료 향이 강한 제품이에요. 저는 향이 강한 걸 좋아해서 입맛에 잘 맞았는데 상큼한 과일맛 음료수를 기대하고 마시면 조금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과를 반 개 넣었는데 분다버그가 향이 강해서 다음번에 만들 때는 사과를 좀 더 넣어보려고요. 칵테일이 산뜻하고 시원한 맛이라 안주는 고기를 준비했습니다. 샐러드라고 만들었는데 만들다 보니까 고기 비율이 훨씬 많아지고 말았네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잔하고 촬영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4가지 펀치를 만들어 봤는데요. 취향에 따라 원하는 재료를 추가하기도 하고 빼기도 하면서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게 펀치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네요. 저희는 둘이 살아서 평소에는 그다지 만들 일이 없긴 한데 집에 손님이 놀러 올 때 요리 다 해놓고 후다닥 만들어서 나눠 먹기 딱인 것 같습니다. 원하는 비율로 간단히 섞어서 만들면 되니까 설거지가 별로 안 나오는 것도 참 좋았어요. 무더위를 극복하는 데 조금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볼게요. 다들 건강관리 잊지 말고 더위 조심하고 올해 여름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